드디어 토키슌이치 팬미팅 가는 날이에요. 저희 아저씨 공식 색은 파랑이라서 이 날만을 위한 옷도 삼키. 좋은 날 비가 쳐내리네요. 벌써부터 개막막. 그래도 일본은 특유의 나른한 느낌이 있어서 이것조차 낭만 같음. 아니면 죄송. 가는 길에 현금 없어서 쫀득하게 돈도 뽑아줌. 세븐일레븐이 수수료도 없고 천엔 이렇게 출금이 가능해서 일본에서 돈 뽑을 땐 무조건 세븐 가세며. 제 숙소가 이타바시라 이케부에서 무조건 환승을 해야 해서 좀 여유있게 나와서 핫케이크 먹으며 개거지 새끼인데 나름 기분 내겠다고 천삼백 엔이나 주고 시킴. 근데 편지 쓰다가 시간 다 가서 절반 이상 남김. 스발레돈.
いっしゅうかんずっと船の上で研修受けた。なんか本当にもう
여러분, 저 됐어요. 저 됐어요. 편지 쓰다가 예상 시간보다 늦게 출발함. 저번에 딱 맞춰서 도착했다가 위시 굿즈 못 샀었는데 이번에도 굿즈 못 사면 저 진짜 지읒대요. 내리자마자 존나 빠른 걸음으로 가는 중. 너무 무서워요. 앵시바, 여기 어디죠? 전 분명 공연장을 찍었는데 여기로 들어가도 되는 거 맞나요? 무사히 굿즈 사는 곳에 도착하며 저 오억짜리 곱창 밴드를 사네. 저는 거지라 밤티 인형 하나만 샀으며 어제 돈키에서 산 산리오 옷도 입혀줌. 초카와이! 티켓 발권했을 때 자리 개거지 같아서 짜증났는데 실제로도 거지 같아서 기분 언짢았으며 매달 오억씩 바치는 외퀴를 이딴 식으로 차별하네요. 망하길 바래요. 그래도 사진도 쫀득히 잘 찍고 잘 즐기고 왔으며 끝나고는 친한 과선배도 도쿄 여행 중이라 도쿄역에서 만나서 술 한잔 했으며 근데 진짜 도쿄역 개넓어서 언니랑 전화하면서 이지롤함. 집 가는 길에 에노키 씨 자만추함. 빠이요.